네, 오늘 시편 백오 편 여호와께서 번성하게 하사 백오 편 이십사 절부터 사십오 절 세 번째 단락에 해당이 되는데요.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사 그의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셨으며 또 그 대적들을 마음을 번민하게 하사 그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들에게 교활하게 행하게 하셨도다. 그리하여 그는 그의 종 모세와 그의 택하신 아론을 보내시니 그들이 그들의 백성 중에서 여호와의 표적을 보이고 함의 땅에서 징조들을 행하였도다. 여호와께서 흑암을 보내사 그것을 어둡게 하셨으나 그들은 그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의 물도 변하여 피가 되게 하사 그들의 물고기를 죽이셨도다. 그 땅에 개구리가 많아져서 왕의 궁실에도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파리떼가 오며 그들의 온 영토에 이가 생겼도다. 비 대신 우박을 내리시며 그들의 땅에 화염을 내리셨도다. 그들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치시며 그들의 지경에 있는 나무를 찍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황충과 수많은 메뚜기가 몰려와 그들의 땅에 있는 모든 채소를 먹으며 그들의 밭에 있는 열매를 먹었도다. 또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력의 시작인 그 땅의 모든 장자를 치셨도다. 마침내 그들을 인도하여 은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그의 지파 중에 비틀거리는 자가 하나도 없었도다. 그들이 떠날 때에 애굽이 기뻐하였으니 그들이 그들을 두려워함이로다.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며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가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반석을 여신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그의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며 민족들의 수고한 것을 소유로 가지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백오 편 이십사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사 편이나 백오 편 계속해서 포로 가운데에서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이냐. 백사 편에는 창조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노래하고요. 백오 편에 들어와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불러내셔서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고 기이한 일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여정을 자세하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인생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의 기이한 일, 오늘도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어제는 개인적인 삶의 소소한 그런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이 그렇게 고백되어지고 노래되었다면, 오늘은 이제 더 넓은 의미에 있어서 요셉 이후로 이집트 땅에서 사백여 년이 흘러가고 나서 그 백성을 다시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시는 구원의 역사, 출애굽이라고 그러죠. 그 출애굽의 역사를 자세하게 서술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강, 어, 본문에서 주요하게 등장하는 주어 여호와께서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이십사 절에도 이십팔 절에도 그리고 또 삼십일 절에도 삼십사 절에도 삼십구 절에도 여호와께서라고 하는 누가 이 일을 행하셨느냐라고 하는 것을 선명하게 이제 밝혀주고 있죠. 인생이라고 하는 삶에 크고 작은 사건들이 있죠. 그 모든 크고 작은 사건들은 하나님의 기이한 일이 드러나지고 나타내지는 여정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오늘은 큰 사건, 출애굽의 역사, 한 개인으로서는 절대로 이뤄낼 수 없는 그 이집트 땅의 노예에서 구원해내시는 큰 역사를 이제 하나님이 하셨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강조해서 이제 써주고 있습니다. 어, 이 표현들을 쭉 이제 보면 이제 대표적으로는 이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집트의 그 문을 열어내신 것이죠. 먼저는 이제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셨다라고 하죠. 이 표현은 이십사 절에 나타난 자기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집트에 들어갈 때는 약 칠십여 명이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집트를 나올 때에는 사백여 년 만에 얼마나 돼서 나와요? 남자가 육십만 명 돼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노약자 다 따지면 이백만이 될 것이라 추정을 합니다. 정확하게 장정만 육십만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나오게 하신 일, 그리고 또 그들을 강하게 하시죠. 어느 정도로 강하게 하시느냐 하면 이 이집트 백성들이 두려워할 정도로 그들에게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내어줄 정도로 강하게 하시죠. 그런데 독특한 표현이 등장을 하는데, 대적들의 마음이 변하게 하여 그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셨다. 그래서 결국에는 문을 열 수밖에 없도록 만드신 일도 기록하고 있어요. 호의적이었던, 처음에 이제 요셉 때 들어갔을 때 요셉은 총리였고 그 당시에는 굉장히 특권층이었죠. 그래서 고센 땅을 상속받고 그 고센 땅에 거주하면서 특혜를 많이 누리게 되어졌었는데, 이제 특혜가 아니라 미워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대적들의 마음을 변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내용이 좀 특징지어져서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 외에 이제 열 가지 재앙을 순서는 좀 바뀌었습니다만, 뭐 흑암부터 해서 마지막 장자의 재앙까지 쭉 이렇게 등장을 하는 것을 이제 볼 수 있고요. 그 사백여 년 동안 받지 못했었던 품삯까지도 하나님께서 밖에 나오게 하셨다. 그리고 광야에서는 불과 구름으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따뜻하게 하시고 시원하게 하시고 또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셨는데 먹이시고 마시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일을 결국에 이제 누가 한 일이냐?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사실 구원의 여정이기도 해요. 한 사람이 죄 가운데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여정이 이 출애굽의 여정과 똑같이 우리의 삶에 경험되어지는 것이기도 합니다. 말하자면 이 사건은 그 출애굽 당시의 당사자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여기에 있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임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것입니다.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형으로 진행되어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일 차 독자인 이 바벨론 포로 돌아온 귀환한 그 백성들에게도 그 과거에 하나님이 하셨듯 너희가 지금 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여호와께서 그 일을 이루신다 라고 하는 것을 아주 선명하게 이제 드러내주고 있죠. 묵상하면서 우리 개인적으로 질문을 던져봐야 될 것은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 구원의 역사를 나는 얼마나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특별히 이십오 절의 말씀을 좀 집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또 그 대적들의 마음을 변하게 하여 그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고 그의 종들을 교활하게 행하게 하셨도다. 여기에 이제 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그의 종들은 이제 파라오를 가리키는 거죠. 이집트의 왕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뭐 계속해서 이제 곳곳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악인을 등장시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여기도 이제 교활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마음이 자꾸 바뀌죠. 풀어준다 그랬다 안 풀어줬다가 계속해서 이제 바뀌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 또 이집트 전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하여서 미움을 갖게 되는데, 이게 이것도 누가 하셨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대적들의 마음을 변하게 하셔서 미워하게 하셨다. 근데 이런 일이 왜 있는 걸까? 우리 개인의 인생사에 보면 나를 호의적으로 대했던 사람이 나를 미워하는 일들이 종종 발생을 하잖아요. 그런 일 겪어보셨을 거예요, 한 번쯤은. 저 사람하고 참 절친이었는데 어느 날 적으로 어, 그렇게 바뀌어져 있는 경우를 볼 수 있어요. 뭐 우리 흔히 그런 얘기들 하는데, 어제 친구, 어제 동지가 오늘의 적이 되었다. 뭐 그런 일이 인생 가운데 왕왕 있습니다. 어, 이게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죠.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걸까? 이게 분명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면 왜 좋은 사람들을 그렇게 적으로 만드는 걸까? 꼭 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걸까? 나를 구원하시려고 이렇게 하신다라고 말하는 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역시 성경은 우리에게 이해를 요구하지 않고 순종을 요구하신다라고 하는 점인데요. 때때로 그렇게 인생 가운데 어떤 관계의 틀어짐을 우리가 좀 넓은 시각에서 볼 필요가 있겠다 싶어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어떠한 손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깊이 살펴야 합니다. 내 편에서는 좋은 관계만 원하죠. 내 편에서는 항상 누구하고도 다투지 않고 좋은 게 좋은 걸로 그렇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때때로는 그 관계를 틀어서라도 나를 살리려고 하는 어떠한 일을 행하실 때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치 않는 상황, 원치 않은 관계들조차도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음을 믿을 수 있어야 돼요. 그 과정에서 나를 건지시려고, 그 관계가 깨어지지 않으면 나를 건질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일들이 있다는 거죠. 특히나 뭐 나머지는 다 아시는 내용이고, 뭐 하나님이 뭐 피게이파, 악도구매, 흑장 이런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그 문을 여셨다는 건 이건 뭐 초자연적인 역사죠. 그 백성이 일으킬 수 없는 그 열 가지는 다 그 땅의 신들을 벌하시는 것이고, 이런 거면 다 아시는 것이겠습니다만, 왜 굳이 그 백성을 미워하게 하셨느냐? 미움을 받지 않으면 거기서 나올 수 없는 거예요. 누가? 내가 나올 수 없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절대로 안 나가죠. 좋은데 뭐, 뭐하러 나가요? 근데 미움을 받게 하셨고 그 마음을 그 백, 이집트 백성들이 변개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위협을 느껴서 나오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드시는 거죠. 이게 항상 이집트 갈 때마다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아브라함도 그 현상이 있었고요. 이삭도 어, 그런 현상이 있었죠. 거기 가면 안 되는데, 거기 막 있으면 안 되는데, 이게 나중에 바벨론도 똑같아요. 그 바벨론에서도 안 나오는 무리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뭔가 상황을 바꿔내고 그리고 또 사람과의 관계를 틀어서 나로 하여금 거기서 나오게 하시더라. 요게 요게 이제 하나님의 관점의 시각으로 보면, 아, 왜 저 사람하고 틀어졌지? 왜 이런 일들이 내 인생 가운데 생겼지? 라고 하는 게 좀 이해가 되는 대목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하나 우리 묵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은요, 두 번째 단락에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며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반석을 여신즉 물이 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이 출애굽의 여정을 자세하게 또 이제 기록을 합니다. 출애굽 이후에 내일 다른 시는 또 다른 각도에서 홍해 사건을 기록해주고 있는데, 오늘 시에서는 광야의 여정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죠. 어제 그런 말씀 드렸는데 하나님과의 동행의 여정이다. 광야가 하나님의 동행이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큰 그림 하나는 인도하심, 그리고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함. 이게 우리의 인생의 가장 쉬운 길, 그 광야를 걸어갈 수 있는 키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왜 광야로 그렇게 들이시느냐, 왜 광야를 그렇게 인도하시느냐라고 하는 것은 사십이 절에 귀한 말씀 하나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지금 이렇게 아브라함으로 시작해서 아브라함으로 끝나는 백오 편의 시의 가장 중요한 말씀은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다. 이 얘기는 앞에 우리가 봤던 것처럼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이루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집트 나올 때 이백만이 된 것, 그것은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내 백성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취하신 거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일을 이루셨는데 이게 바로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이 이제 되는 거죠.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내 때와 내 방법은 아니지만 하나님 반드시 약속과 그 언약을 이루어 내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결국에 하시려고 하는 일이 뭐냐면 그렇게 만들어진 백성을 내 소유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이제 하시는데, 사십오 절에 보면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이렇게 이제 표현하잖아요. 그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법으로 삼고 그 백성이 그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축복된 백성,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함이다. 우리 인생을 아브라함으로 빗댄다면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말씀이 이루어져가는 축복의 사람으로 빚어가고 계심, 그걸 우리 굳게 믿을 수 있게 되길 바라고 굳게 붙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백오 편의 일 절이 제일 중요해요. 일 절은 그의 일, 그의 기이한 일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데 그것을 만방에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그 일을 누가 이루어 가시느냐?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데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시더라. 우리 인생도 하나님의 이야기가 써가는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이 나의 삶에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써가는 중이시다. 그래서 나의 인생 부족하고 연약하고 어떻게 보면 보잘것없는 하찮은 인생이지만 나 나름대로 하나님의 이야기가 쓰여져 가고 있음, 그리고 그것조차 하나님의 주권, 여호와께서 그 일을 이루어가고 계심을 우리 붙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이루심은 하나님이 이루심인데 나는 어떻게 반응할 거냐라고 하는 것을 마지막 단락에서 질문을 해요. 그 부르심에, 그 이루심에 순종하여서 따르는 사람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따름이 있었을 때 결국에는 사십삼 절에 그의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며 나오게 되어지는 은혜를 누릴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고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셔서 속죄하셨습니다. 근데 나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그분의 손을 잡는 게 필요한 거죠. 그분의 손을 부여잡을 때 우리에게 찾아온 게 뭐예요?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며 나오게 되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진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삼십육 절에 보면, 삼십칠 절에 보면 그들을 인도하여 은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셨다. 참 이게 놀라운 거죠. 그동안 잃어버렸던 모든 것들을 보상을 얻게 하시고 되찾아 나오게 하시더라. 여기엔 뭐가 필요한 거예요? 순종, 하나님의 손을 잡음, 하나님의 인도하는 대로 따라감, 심지어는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적으로 바뀌어지는 이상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발걸음은 인줄을 알고 인도함을 받는, 받을 줄 아는 그런 인생이 되어지는 거죠. 그런데 반대 경우가 있는 거예요. 대적자, 대적자. 이 대적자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느냐 하면 이십팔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 여호와께서 흑암을 보내사 그곳을 어둡게 하셨으나 그들은 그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이 지키지 아니하였도다는 이집트 파라오, 이집트 왕을 가리키는 표현인데 그는 대적자죠. 마음을 완고하게 하고 강팍하게 하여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는, 백성 순순하게 내보내줬으면 끝날 일을 그렇게 그냥 끝까지 하고 있다가 결국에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비운의 왕이 되고 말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내 인생은 하나님의 기이한 일이 이루어지는 인생일까, 아니면 그 하나님의 기이한 일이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 대적하는 대적자의 자리에 서 있는 걸까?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될 질문일 것 같습니다. 오늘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이야기가 써가, 써가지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지는 한 사람의 인생, 아브라함과 같은 인생이 되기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어떤 인생으로 결론 지어질까? 하나님의 기이한 일이 이루어지는 인생일까? 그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향한 대적자가 될까? 그것은 자기의 선택의 몫, 하나님께 대하여 순종할 것인지 무시하고 내 길을 걸어갈 것인지에 따라 결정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왕이면 대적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이한 일이 이루어지는 순종의 인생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한 인생에 찾아오셔서 구원하시기로 하시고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습니다. 제 인생 가운데 그렇게 찾아오셨고 하나님의 기이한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기이한 일이 이루어지도록 순종하게 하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걸음을 떼어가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온전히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